지난 사일 유튜브 채널 탈덕수용소는 예리가 제니의 스타일을 따라 한다는 듯한 주장이 담긴 영상을 올렸다. 영상이 올라온 직후 예리는 버블에 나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할 거야. 사실 좀 불쌍하다. 그렇게 남 깎아내리면서 돈 버는 사람들, 우리는 자기 인생에 집중하면서 행복하게 살자며 탈덕수용소가 올린 영상을 저격했다. 탈덕수용소는 주로 아이돌 멤버들에 대한 루머를 유포하는 채널로 설윤 외에도 장원영, 뷔 등에 관한 루머를 올리기도 했다. 해당 채널에서 루머 유포가 심해지자 비티에스 멤버 뷔는 지난해 십이월 이십일 위버스에서 탈덕수용소를 직접 언급하며 고소하겠다고 선언하기까지 했다.